아이들이 이제 뭐 시간 속에 나이도 들고 홈스쿨에 익숙한 부분도 있었겠지만 홈스쿨의 위기라고 할 수도 있었겠고 아니면 홈스쿨의 큰 변화의 시기가 분명히 있었으리라고 생각이 되는데 아이들의 그 나이가 어느 때였고 어떤 방식에서 어떤 방식으로의 전환이 이루어졌는지 좀 이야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음. 보통 대부분 그런 변화의 시기가 이제 자녀가 사춘기가 왔을 때 그때 변화의 시기나 위기가 오는 것 같아요.
네. 네.
큰아이가 5학년 때쯤, 그러니까 큰아이가 12살이죠. 12살이고 둘째가 8살이고 셋째가 3살.
<laughs> 그러면 셋째는 홈스쿨 중에 태어났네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저희 집 셋째, 넷째는 홈스쿨 덕분에 태어난 것 같아요.
<laughs> 그냥 그러면 셋째가 3살 때는 아직 넷째는 안 태어난 건가요?
홈스쿨 안 했으면 태어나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 그렇죠. 예.
예.
음,
그때 이제 저한테 최고의 그 어떤 홈스쿨 이때가 5년 차, 5년 차였는데 5학년 때.
음,
그 최고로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뭐 집안일도 집안일로 제일 일이 많았을 때고 아이가 공부를 이제 막 이제 해야 될 때가 왔고, 그리고 아이가 또 사춘기가 왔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이 한꺼번에 저한테 온 거죠.
네, 음, 네,
그래서 제가 솔직히 이제 말씀드리면 위기는 매년 연말마다 왔어요.
음. <laughs> 그 위기는 학교를 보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뭐 어떤 그런 선택에 대한 고민일 수 있었겠네요.
<laughs> 그렇죠. 네, 그렇죠. 사실 이제 제가 홈스쿨을 하자고 먼저 남편한테 이제 얘기를 해서 남편이 그러면 1년만 해보자.
음, 음.
그래서 시작을 했고 이제 연말에는 첫 해 연말에 이제 내가 못하겠다. 힘들다. 학교를 보내자.
<laughs> 아,
<laughs> 이렇게 했더니 의외로 남편이 홈스쿨을 되게 만족스러워 하더라고요.
네. 남편분도 직장 생활하셨잖아요.
네, 남편은 직장생활을 했고.
어, 어떤 부분에서 많이 만족스러워, 예.
근데 남편이 좋았던 건, 네, 남편이 좋았던 이유는 그때는 얘기해주지 않았거든요. 근데 제가 스스로 알게 됐는데, 제가 집에서 아이들을 온전히 돌보고 집안일에 집중하는 것에 아주 만족감을 느꼈던 거죠.
어, 어, 그때 얘기를 못 하신 건가요?
네. 그래서,
못 하신 걸까요? 안 한 걸까요? <laughs> 어,
안 한 걸 거예요. <laughs> 그걸 알게 됐으면, <laughs> 네, 제가 학교를 보냈을 거예요, 아마.
어, 어,
근데, 남편이, 자기는 1년만 하려고 했는데 너무 좋다.
네.
너무 좋다.
네.
잘했다. 저보고 당신 아주 잘하고 있다.
이거 좋아해야 되나요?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슬퍼해야 되나요?
그래서 저는 진짜 제가
네.
잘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되게 저를 칭찬을 해줬다라는 생각에 그러면 이제 또 해보자. 그리고 또 1년을 하고 <laughs> 연말이 되면 못하겠다.
네. 어, 네.
학교를 보내자. 근데 남편이 계속 아니다. 더 뭔가를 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이대로만 해라. 욕심 부리지 말고 지금처럼만 해라. 제가 힘든 이유는 욕심을 부리기 때문에 힘든 거라는 거예요.
음. 근데 우리 아버님께서 정말 뭐 그 이유 때만 홈스쿨을 지속하는 게 좋겠다라고 얘기하진 않으셨을 것 같은데.
그래서 네. 근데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그 가정이 안정감을 찾은 거죠.
네. 네. 음. 음.
남편이 퇴근하고 집에 왔을 때 이런 얘기도 했어요. 사실 이제 퇴근하고 집에 문 열기 전에 자기 기도를 한다. 오늘도 무사히 이 홈스쿨이 이루어졌기를.
네. 네. 음.
왜냐면 제가 너무 힘들어했기 때문에 퇴근하고 오면 제가 막 힘들다고 막 얘기를 하니까 그 문고리를 붙잡고 기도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렇게 매일매일이 전쟁이었고 매일매일이 저는 이제 영적 싸움이라고 표현을 하겠지만 근데 전쟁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그런 전쟁이 이제 5년을 지속하니까 저는 이제 더 이상 당신이 뭐라고 해도 나는 더 이상 못하겠다.
네. <laughs> 그게 이제 큰 아이가 6학년 때,
그 남편의 칭찬과 응원도 5학년 때.
5학년 때.
네, 5학년 때.
음.
그래서 그랬는데 그게 뭐냐면은 홈스쿨을 하면 이제 남편은 직장 생활을 하니까 제가 다 책임을 지고 제가 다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대다수 가정의 엄마의 몫이죠.
네.
네.
근데 저는 이제 큰애가 아들이었고 사춘기가 왔을 때 이 아들과의 관계가 너무 이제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나 얘랑 이제 하루도 같이 못 있겠다. 이런 이제 고백이었죠. 그랬을 때 어떤 또 저희에게 그런 조그마한 개인 사업을 해보겠냐는 또 제의가 들어와가지고 남편이 그때는 저희 부부가 의견이 이제 동일하게 됐어요. 안정된 직장 생활보다는 일단 아이들을 같이 홈스쿨, 이제 남편이 홈스쿨을 도우면서 개인 사업을 수입이 좀 적더라도 그렇게 아이들과 함께 하는 거에 더 가치를 뒀고, 저도 거기에 이제 그때는 동의를 했었고, 그래서 남편이 이제 아이가 6살이 6학년이 됐을 때 이제 직장을 그만두고 개인 사업을 하면서 또 기존에 오래 다녔던 교회를 떠나서 대안교육을 하는 교회로 저희가 이제 옮기게 된 거죠.
아, 그러면 이제 5학년 말에 위기가 와서 이제 더 이상 홈스쿨을 못 한다고 했을 때 아버님께서도 큰 결단을 하신 거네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개인 사업을 하면서 내가 조금이라도 도울 수 있는 부분을 도울 테니까 홈스쿨을 이어가자.
예.
라고 하신 거네요.
예.
뭐 처음에 얘기하셨던 것처럼 그냥 단순히 엄마가 아내가 아이들에만 집중하고 가정 중심으로 했기 때문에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셨던 뭐 또 다른 그러한 정말 중요한 요소들이 홈스쿨에 있다고 봤기 때문에 정말 쉽지 않은 선택을 하신 거네요.
근데 그렇죠. 그 중에 한 가지는 또 홈스쿨 그 세미나나 교육에서 많이 하는 이제 이야기를, 이게 결국은 또 성경적인 기준이지만 가치관이지만 가정의 질서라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가정의 질서가 하나님과 아버지 그리고 뭐 어머니, 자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게 수직 관계일 수도 있지만 삼각형 관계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뭐 구조로 이야기할 수 있지만 그런 어떤 가정의 질서 그리고 가정의 그런 것들이 이제 바로 세워진다라는 그런 것들, 저도 그런 걸 느꼈고 그랬을 때 남편이 이제 회사를 그만두겠다 했을 때 저도 동의했던 부분들이 이제 그런 부분이었고 온전한 가정이 이루어져 가고 있다라는 예, 그런 것에 만족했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네네.
감사하게 됐고.
네.
예. 그래서 그런 결단을 했지만 또 결과적으로 2년 후에는 이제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인해서 다시 직장을 들어갔어요. 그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 감사한 그리고 기적적인 일인데 그 사이에 그 휴직이 아니라 개인 사업하는 그 기간에 이제 넷째가 태어났고 넷째를 같이 이제 가족이 같이 돌보게 됐죠.
네네. 네. 네네. 네.
네.
그럼 그 당시에 구체적으로 아버지는 어떻게 홈스쿨에 있어서 도움을 좀 주셨나요?
저희가 이제 옮겨간 그 교회에서 그 이제 어떻게 보면 조금 특별한 교육?
음,
그 유대인 교육법에 대해서 이제 좀 가르치는 그런 교회였어요.
음. 그러면 6학년이 될 때 그러한 교육을 하는 교회를 찾아가신 건가요?
그렇죠.
네,
네. 그 교회 이제 목사님하고는 오랫동안 이제 홈스쿨 그 네트워크 안에서 교제를 했던 분이셨고,
네, 네,
그 교회에서 이제 그런 교육을 할 것이다라는 어떤 시범을 저희를 초대를 해서 이제 알려주셨어요.
네,
그랬을 때 남편이 그거를 딱 방문하고 오면서, 근데 그 전까지는 제가 교회를 좀 옮겨보자, 홈스쿨 하는 교회를 좀 찾아가 보자 그런 얘기를 했을 때 꿈쩍도 안 했거든요.
네,
근데 거기를 한번 딱 갔다 오면서 남편이 저 교회를 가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러면 먼저 이제 이야기를 진행하시기 전에 하나 궁금한 부분이 기존 교회에서 예전에 다니던 그 교회에서 홈스쿨 할 때 가장 큰 어려움은 어떤 부분이었나요?
그러니까 홈스쿨을 좀 지원하는 교회로 이전해야만 했던 분명히 또 이유가 그쪽이 좋아서만이 아니라 이쪽에 어려움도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교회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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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저희가 홈스쿨 모임을 가면서 아쉬웠던 건, 교회 밖에 가서 우리가 성경적인 자녀 양육이나 성경적인 가정에 대해서 배우고 또 그거를 실천하려고 노력하고 고민하는데 교회 와서는 그런 얘기를 나눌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말해야 되나?
그렇죠.
그러니까 예, 교회 안에 이미 세상적인 자녀 양육, 교육관, 뭐 물질관, 가정관이 교회 안에도 있더라고요.
충분히 이해되죠.
근데 우리가 홈스쿨을 하고 싶어 했고 홈스쿨 하는 가정들이 모여서 고민하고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것들을 교회에서는 달랐어요.
네네.
그게. 예. 그래서 고민됐던 게 뭐냐면, 아, 왜 내가 성경적인 자녀 양육을 고민하고 있는데 그 얘기를 교회에 와서 그거를
네.
저기를 잠깐만요, 죄송해요.
<laughs> 고민하지 마시래요. <laughs>
<laughs> 뭐가 이상한 게 틀어져가지고. 왜 그걸 교회 와서 같이 얘기할 수 없을까?
음,
그런 어떤 답답함?
음,
어떻게 보면 또, 이게 정말 교회 맞나? <laughs> 그런 고민도 했었던 것 같고.
음. 네네.
예, 그때는 그런 어려움이 있었어요.
네네. 그렇게 해서 이제 홈스쿨을 또 중점적으로 또 지원하고 함께하는 교회로 옮기셨는데 그 교회는 이렇게 몇 가정 정도가 이렇게 함께 홈스쿨링을 하고 있었나요?
예. 거기는, 가정이 한 10가정 정도 예배를 드린다고 보면 거기서 한 6가정 정도가 홈스쿨을 하는 가정이었어요.
음. 그러면 그분들도 그렇게 찾아와서 예, 교회 공동체에 소속이 되신 분도 있겠네요.
예. 예, 예. 그리고 교회를 다니면서 홈스쿨을 이제 하신 분도 계시고.
그렇죠.
예. 예, 목사님 자체가 이제 홈스쿨을 해야 된다라고 강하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 분이었고, 또 거기에 대해서 대안을 제시해 주시는 분이었고, 그 교회 안에서 그런 교육을 하셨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잘 이렇게, 바퀴가 맞물려서 가정과 교회와 학교가 잘 맞물려서 잘 굴러갔었죠.
네, 네, 네. 음, 네. 그러면 이제 그 교회에서 몇 년 정도 이렇게 홈스쿨 그리고 또 신앙생활이 지속됐나요?
6학년 때 가서 거기 한 5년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5년.
5년 정도. 그럼 5년 정도 기간 속에서 이제 크게 한번 두 영역으로 나눠서 일반적인 어떤 지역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시다가 그래도 홈스쿨을 담임 목사님이 또 진행하시면서 지원하신 교회 갔을 때에 거기서 가장 크게 누렸던 어떤 그 뭐 장점일과 그다음에 좋았던 부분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좀 이건 단순히 그 교회이기 때문이 아니라 예전에 이렇게 홈스쿨 교회 해가지고 지원하는 교회들이 여럿 있었잖아요.
네.
또 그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또 채워지지 않았던 그런 또 부분들.
음,
그리고 또 제가 알기로는 5년 뒤에 다시금 예전에 다녔던 그 지역교회로 돌아오셨잖아요.
음, 음. 네.
그렇죠. 그래서 그 5년 동안의 기간 속에서 가장 뭐 긍정적으로 좋게 영향받았던 부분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채워지지 않았던 부분들 있다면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좀 이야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그 교회에서는 일단 그 구약 성경에 대한 교육이, 그러니까 구약뿐만 아니라 이제 성경 전체를 가르치는 교회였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만족감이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기존 교회에서 상당히 아쉬웠던 부분이 우리가 말씀을 읽고 뭐 배운다고 하지만 뭐 교리책 처음부터 끝까지 배운 적도 있고 뭐 제자 훈련을 배운 적도 있지만 성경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배운 적이 없었거든요.
네.
근데 그
네, 맞아요.